이천이십오 년 구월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초대형 별들의 전쟁입니다. 고현정, 한석규, 이영애. 연쇄살인마 사마귀 정희신으로 돌아온 고현정. 치킨집 사장님으로 돌아온 한석규. 이십육 년 만에 케이비에스 복귀 이영애가 정말 이름만 들어도 감동인데 배우님들의 컴백이 이렇게 한 번에 몰릴 수 있나요? 구월의 드라마 뭐 볼지 고민 덜 수 있도록 세 개의 드라마 예고편 분석해볼게요. 먼저 사마귀 시청자를 바싹 조여오는 고밀도 범죄 스릴러인데요. 이십 년 전 다섯 명을 잔혹하게 살해한 그녀는 눈부신 아름다움 뒤에 살의를 감춘 존재였습니다.
아들이 경찰이 되면서 정희신이라는 여자가 도대체 아들을 진짜 도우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이 아들을 이용해서 탈출해가지고 자유롭게 뭔가 더 살인을 저지르고 싶은 건지 이렇게 종잡을 수 없는 약간 그런 인물입니다.
다섯이나 죽인 손이 피냄새를 좋아하는 도살자, 사마귀. 그냥 괴물이야.
그러나 모방 범죄가 터져나오고 형사는 평생 증오해온 어머니 사마귀에게 공조를 제안하는데 과연 연쇄살인마 엄마 고현정과 형사 아들 장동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인지 이십 년 전 연쇄살인이 다시 시작되며 이들은 어떤 충격적인 상황에 빨려 들어갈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화차의 변영주 감독, 서울의 봄의 이영종 작가가 의기투합한 작품입니다. 첫 대본 리딩 현장에서는 고현정과 장동윤, 조성하, 이혜리 숨막히는 리딩을 펼쳤고 고현정은 의도적 말투, 표정 변화로 스태프의 감탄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푸른 수감복과 붉은 죄수번호, 창백한 얼굴, 존재감을 압도하는 비주얼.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구월 오일 첫 방송됩니다. 다음 한석규님 주연의 신사장 프로젝트는 동네 치킨집에서 벌어지는 동시대 가장 따뜻한 협상극입니다. 치킨집 사장님인가 했더니 그는 협상의 신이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걱정 마세요.
한석규가 연기하는 신사장 동네 분쟁은 그의 말 한마디로 결정된다. 전직 협상가의 화려한 이력, 에프비아이 인터폴 위기 협상 자문 하버드, 최연소 협상 교수라는 반전. 화려했던 과거와 현재 모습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신사장 프로젝트 제작진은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이 부족해진 요즘 시대에 모두의 막힌 속을 뚫어줄 치킨무 같은 드라마가 될 것이라며 꽉 막힌 신입 판사와 뻥 뚫린 배달 요원으로 극과 극의 팀워크를 완성할 배현성 배우와 이레 배우의 변신을 주목해달라고 전했습니다. 말 한마디로 통쾌하게 사이다처럼 다툼을 정리하는 이 히어로를 한석규 배우님이 얼마나 멋지게 표현해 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첫 방송될 tvN 새 월화 드라마입니다. 은수 좋은 날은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선택, 이영애의 강렬한 귀환입니다.
그때와 지금 어느 게 더 최악일까?
은수, 그녀는 학부모이자 가족을 지키기 위해 벼랑 끝에 몰린 주부입니다. 가족을 지키고 싶은 은수와 두 얼굴의 선생 이경이 우연히 얻은 마약 가방으로 벌이는 위험처절한 동업일지를 그린 작품입니다. 남편의 병세 악화와 경제적 위기에 몰린 은수는 누군가 집에 두고 간 가방 속에서 마약을 발견, 결국 가족을 지키기 위해 금기의 세계에 뛰어듭니다. 마약 딜러를 만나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그녀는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딸의 방과 후 미술 강사 이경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미술 강사는 트리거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준 김영광 배우인데요. 낮에는 인기 만점 방과 후 미술 강사지만 밤에는 정체를 감춘 마약 딜러 이경 역으로 수상한 이중생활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수상한 거래, 예측 불허의 전개. 제작진은 서로 다른 목적을 품고 마주한 은수, 이경, 태구의 관계는 단순히 쫓고 쫓기는 관계가 아닌 각자의 생존과 욕망, 그리고 결코 드러나선 안 될 비밀이 촘촘히 얽히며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든다라며 세 배우가 만들어내는 치열한 연기합은 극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새 토일 미니시리즈 은수 좋은 날은 오는 구월 이십일 토밤 구 시 이십 분 첫 방송됩니다. 와, 진짜 대박이네요. 연쇄살인마 고현정, 협상 히어로 한석규, 가족을 지키는 엄마 이영애. 여러분은 뭐 보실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전 다 봐야겠어요.